다스플라토사우루스.
하윤아, 암펠로사우루스가 우둘투툴. 우리 한번 볼까? 누구누구 나오는지.
이거는 다스플라토사우루스고, 이거는 파사우루스고, 이거는 에보노트니하고, 아바케닥토스고, 이거는 알베리지사우루스고, 이거는 암펠로사우루스.
<gasps> 하윤아, 하윤이 여기 있는 거 어떻게 다 알았어?
아니, 공룡 박사인데.
하윤이 공룡 박사야? 우와, 하윤이 진짜 엄마 깜짝 놀랐다. 여기 있는 거 하윤이 모를 줄 알았는데. 다 알고 있네?
하윤이가 공룡들 다 갖고 있거든.
응.
공룡들이 사랑해서 그래.
아, 하윤이가 공룡들을 사랑해서?
그래서 공룡들이 다 갖고 있는 거야.
와, 짱 멋지다, 우리 하윤이.
암펠로사우루스 목이 기네?
기네?
많이?
어. 목이 긴데 등에도?
보조? 보조도.
응.
여기도 있네.
그러네.
이, 짧네.